항상 믿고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신뢰와 성원 덕분에 저희 스티브한 부동산 그룹이 지난 한 해 동안 또 한 번 실적 상위 1%의 부동산 중개인이라는 큰 영광을 안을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성과는 저에게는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한 분 한 분과 맺은 신뢰의 관계에서 비롯된 결과라 생각합니다. 부동산 거래는 단순한 매매 이상의 결정이며 여러분의 인생에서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기에 언제나 진심과 책임감으로 임해왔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눈높이에서 여러분의 입장에서 고민하고 최선을 다하는 전문가가 되겠습니다. 고객 한 분 한 분의 소중한 선택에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변함없이 믿고 맡길 수 있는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